그냥 뭐 시스템 몰라도 치는 방법, 네. 몰라도 치는 방법 아시는 분은 뭐 그대로 치시고, 네. 얘가 뭐 이렇게 놔야 되나? 네. 일자로 있을 때 여기 맞으려면요, 투쿠션은 저 단쿠션 첫 번째 맞아야 되거든요. 그냥 한번 쳐볼게요. 그 정도 이적구가 여기 있다라고 생각하고 원쿠션을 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잘하면 앵글 라인으로 가기 때문에, 앵글 라인으로 가기 때문에 그게 맞는지 이 배치에서 한번 쳐볼게요. 그대로 가면은 좋고요. 그대로 가면 좋고요. 오, 가긴 가는데 투쿠션으로 가네요. 그러면 지금 배치에서 조금만 더 세게 쳐볼게요. 오, 정확히 갔죠? 그럼 약하면 투쿠션이고 세면 3쿠션이다. 그렇게 이해시켜드리면 좋지 않나요? 김동규 사장님, 하이 사장님. 근데 만약에 이 공이 이 앞에 있다. 좀 아까 여기 있었는데 얘가 한 포인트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그럼 어떻게 치는지 아세요? 바로 더 두껍게 두껍게 쳐야 돼요. 더 두껍게 이렇게 가게 쳐야 돼요. 이렇게. 앵글 라인을 2에서 3가 이건데 1로 가려면은, 네, 당점이 조금 내려가야 된다. 밑으로. 최소한 4시는 쳐야 되겠네요. 거의 두께는, 네, 암만 못 쳐도 90%에 가까운 두께를 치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4시 정도 주고 내가 땅 쳐볼게요. 그러면서 여기서 보세요. 팽이샷으로 가서 맞죠? 팽이샷. 팽이샷. 얘가 더 내려갔다. 네.
더 내려갔다, 여기서. 그럼 어떻게 쳐야 돼요? 네. 하단을 주고 끌어서 놔둬야 된다고요. 두껍게. 자, 이것도 한번 쳐볼게요. 그러면 앵글 라인 어디에요? 뭐 대충 여기서 여기 간다 이거죠. 밑에서 위에 있는 엇각에 있는 공 칠 때도 그렇지만 얘를 3쿠션 맞추려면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어렵죠? 예. 한번 맞춰볼게요. 그러면 5시는 주고 대략 이 언저리에 있는 공을 맞춘다고 생각하고 끌어놔야 되는 거예요. 속도도 세야 되고. 자, 보세요. 잡았어요. 네, 제가 잡았어요. 어? 자, 타이사님, 제가 좀 아까 기준을 만들어 드린 거라고 보시면 되잖아요. 아니면 예전에도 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 여기서 얘를 쳐서 앵글 라인이 여기서 일로 간다고 했으니까 그걸 약하게 쳤더니 2쿠션 맞았고 조금 세게 쳤더니 이렇게 갔어요. 근데 얘가 만약에 이렇게 내려갔을 때 어떻게 쳐야 되는지 설명하면서 보여드렸잖아요. 대신 일적구 잡았죠. 네. 수고 움직이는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지금 이 설명 듣고, 네, 도움 되신 분들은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네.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그리고 얘를 이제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놔뒀을 때, 이거 이제 끌어가면 안 되겠죠? 끌어서 가면은, 이런 거는 이제 밀어서 가야 되겠죠? 밀어서. 끄는 거하고 미는 거하고, 자, 한번 보세요. 얘는 이제 밀어서 간 거예요. 밀어서. 밀어서. 여기 있던 거 하나 내렸습니다. 네. 안 맞으면 많은 거죠. 네. 지금 뭐 라이브로 지금 새벽 3시 20분 지나가고 있는데, 레슨 3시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게 맞겠습니까? 이걸 끌면 어디로 갈까요? 내가 이 공을 두껍게 쳐서 끌면 어디로 갈까요? 이렇게 갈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아까 끌었으니까. 그거를 이렇게 보내려면은 밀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냥 기준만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게 맞든 안 맞든 보세요. 자, 큐를 하단 주는 게 아니라 뭐 중심이나 조금 그 정도 주고 내가 이렇게 밀어서 친 거예요. 그랬더니 거기 진짜 맞네요. 그걸 만약에 끈다 그러면은 이게 맞을까요? 라는 거예요. 두껍게 치면서 하단 주고 끌어볼게요. 네? 만약에 이렇게 빠진 분은 하단 주지 마시고, 네, 중단 한 3시 정도 주고, 이게 지금 5시 주고 친 거라면 3시 줬으면 맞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잠깐만 설명을 드린 거예요. 제가 지금 설명한 게 그래도 도움이 됐다. 네. 그런 분들은 네, 숫자 만 눌러주세요. 만. 오, 10,000% 도움도 되고 이해했다. 아유, 이제 힘드네요. 숫자만. 지금요, 설명한 거는 앵글 라인이라고 말을 하면서 이적구가 어떻게 있을 때 어떻게 쳐야 되는지, 기준은 앵글 라인으로 보내는 방법을 처음에 보여드렸고, 근데 약하게 쳐서 늘어져서 2쿠션 맞았어요. 그걸 속도로 꺾어갖고 3쿠션을 맞히고 나서 얘가 내려갔을 때 몇 시 몇 시 그러면서 앵글 라인 대충 어디라고 생각하면서, 아, 여기 있는 공이라고 생각해야지 일로 갈 거야 아니겠습니까? 원래는 일로 가는 건데 끌었기 때문에 여기서 제가 옆으로 뭐 표현이 누워서 간다, 자빠져서 간다 이런 말 많이 했잖아요. 그게 뭡니까? 이런 거 아니겠어요? 시청하시는 분들? 한번 잘 보세요. 밑에서 위에 있는 공을 칠 때는, 네, 밑에서 위에 있는 공을 칠 때는 한번 보세요. 이게 맞는 얘기죠. 지금 배치 쿠션에 붙진 않고요. 내가 이렇게 느낌상 한 포인트 떨어지게 해놓고 이렇게 놨어요. 그러면 얘 3쿠션 맞추려면 이렇게 옆돌리기를 치려면요, 여기 맞아야 되거든요. 시청하시는 분들. 여기 이 정도 언저리 맞아야, 이 정도 맞아야 노란 공으로 1적구를 쳐서 1, 여기 맞아야 2가 여기서 여기 두 번째로 온다는 거예요. 원래는 세 번째로 가는데, 왜냐면 밑에서 위에 있는 공을 엇각을 칠 땐 팽이샷을 이렇게 쳐야 된다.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도 이거 두께를 시청하시는 분들 이 두께 최소가 90%예요. 니시. 자, 한번 보세요. 여기 맞으면 진짜 이리로 가는지 한번 보세요. 이 방법하고 좀 아까 내가 여기서 보여드린 방법하고, 자, 수구, 아니, 1적구, 2적구, 1적구, 2적구, 1적구, 2적구, 여기 있는 게 일로 갔다고 했으니까 여기서 지금 일로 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그런 방법으로. 원래 여기서 여기를 가는 건데, 여기 초구쯤에 있는 데로 가는 건데, 밑에서 위에 있는 공을 두고 계시면 그렇게 안 간다. 그래서 앵글 라인이 달라져야 된다. 그래야지 얘가 살짝 이렇게 맞는다. 잘못 친 거죠. 맞긴 맞았는데, 예, 정확하게 맞춰야죠. 두껍게. 여기 떨어져서, 지금 이 앞에 떨어졌잖아요. 그러면 뭐 속도라든가 두께라든가 시침이라든가 뭐 타법에 이런 게 다 안 맞은 거예요. 여기 있는 공을 그냥 4구 친다고 생각하면서 두껍게 세게 치셔야 돼요. 자, 아까보다 많이 찾아갔죠? 지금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해하신 분들은 동그라미 10개씩 눌러주세요. 아휴, 이제 배터리 방전됐습니다. 배터리 방전. 3시 25분 넘어가니까, 네, 배터리 방전. 네. 오늘 라이브는 여기서, 예, 심하게 하겠습니다. 내일 오후 3시에도 레슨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서 좀 자고 나와야죠. 네.